네, 오늘 조합원 하루교육에 함께 하시고 실천 투쟁으로 우리 천주교 인천교구 앞에 같이 모였습니다. 우리 인천부천 지역본부 조합원 여러분들께 반갑게 인사드리면서 정말 진정한 봄을 맞이하기 위해서 우리 함께 하자, 이런 호소 드리겠습니다. 보건의노조 위원장 유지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인천성모 우리 사태라고 얘기하는 이 투쟁이 벌써 3년이 이제 접어들었습니다. 그 사이에 주교님도 바뀌셨고 교구청도 바뀌어서 이쪽으로 이사를 했습니다. 근데 바뀌지 않은 건 인천성모병원 그 내부는 아직 하나도 바뀌지 않았습니다. 저희가 주교님 바뀌시고 그래도 변화를 기대하면서 잠시 화해기간 같이 그런 시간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저희 정말 오랜만에 여기서 집회를 합니다. 근데 왜 집회할 때마다 비가 오는지 모르겠어요. 여러분들에게 너무 죄송하게. 그래도 이 정도 비는 같이 맞으면서 우리 인천성모 안에서 고통받고 있는 우리 동료들, 같은 보건의료 노동자들 힘 같이 주실 수 있죠? 이 정도 괜찮죠? 네. 그런 기운을 같이 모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지난 5개월 동안 우리가 촛불을 들으면서 우리 국민들이 가졌던 건 희망이었습니다. 많이 어렵다 이렇게 얘기를 했던 많은 사람들이 이제 5개월 지나고 나서 이제 할 수 있겠다. 어려운 것 없다. 우리가 함께하면 할 수 있겠다. 나 하나 촛불 든다고 이 세상이 바뀌겠느냐 했지만 나 하나 촛불 든 촛불들이 1600만 명이 넘고 결국 박근혜를 내려오게 하고 구속까지 시켰습니다. 그리고 그동안 진실이 밝혀지지 않아서 인양조차 되지 않았던 세월호가 인양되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제 우리는 대한민국의 봄을 새롭게 맞이하기 위해서 대선도 준비하고 있고, 그리고 그런 경험 속에서 내 주변에 그렇게 변화할 건 없는지, 또 힘을 같이 모아서 혁명적으로 바꿔야 할 건 없는지 돌아보게 됩니다. 그 중에 저는 보건의료노조 위원장으로서 인천성모병원 사태를 제일 먼저 꼽을 수밖에 없습니다. 애초에 돈벌이 경영 중단하라는 요구부터 시작했던 이 투쟁입니다. 저희들이 시작했던 싸움도 아닙니다.
우연히 방송에 나온 그 기사로 저희가 가만히 있을 수 없어서 함께 그동안 돈벌이 경영을 했던 인천성모병원을 바로잡고 정말 새롭게 새로운 병원으로 인천 시민에게 다시 되돌려주자고 시작했던 싸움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동안 그렇게 병원 규모가 2배, 3배로 커질 동안 그 안에 있는 조합원들은 10여 명 규모로 적어지고 거기에 걸림돌이 되었던 노동조합을 탄압했던 인천성모병원은 거기에 맞서서 싸우는 홍명옥 전지부장을 해고하기까지 이르렀습니다. 우리 보건의료노조가 3대 존중병원 만들기를 선포하면서 제1호 사업장으로 만들었던 것이, 선포했던 것이 바로 인천성모병원입니다. 환자가 존중받고 직원이 존중받고 그리고 그 안에서 일하고 있는 우리들의 노동이 존중받는 그런 병원을 함께 만들자. 그 선포한 지 올해 3년째가 되고 1호 사업장으로 선포했던 인천성모병원이 아직도 이렇게 해결되지 않으면서 지금 봄을 맞이하면서 가장 먼저 해결해야 될 우리 보건의료노조의 첫째 과제가 되었습니다. 오늘 함께하는 우리 인부천 지역본부 조합원 교육에 참석하신 여러분들과 함께 오늘 다시 투쟁을 선포하고자 합니다. 아마 인천교구에서는 그동안 좀 조용하기도 하고 잠잠하기도 하고 그래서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저희 다시 이렇게 시작합니다. 저희 보건의료노조 산별노조의 투쟁 원칙은 한 사람이라도 남을 때까지 같이 싸운다는 것이고 이길 때까지 싸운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그런 말 들어보셨을 겁니다. 인디언이 기우제를 지내면 반드시 비가 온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비가 올 때까지 기우제를 지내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우리의 투쟁은 이길 때까지, 승리할 때까지 함께할 것입니다. 그 선포를 오늘 교구청 앞에서 다시 진행하면서 보건의료노조 제1호 3대 존중병원 사업장으로 선포했던 3년 전과 같이 올해 2017년 인천성모병원을 바로잡고 돈벌이 경영을 중단하고 그리고 노동조합 탄압을 중단하고 부당하게 해고된 우리 홍명옥 전지부장을 복직시킬 때까지 함께 싸웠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돈벌이 경영이 중단돼야, 노동조합 탄압이 멈춰져야, 우리 해고자가 복직돼야 진정한 봄이라고 생각하고 우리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같이 하실 수 있겠습니까? 우리 함께 봄을 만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